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응? 나 먹고기.
계속 먹을 거야?
응.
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들려주면 큰 눈으로 너는 묻지 how wow wow whatever. 나 실은 말야 저기 아득한 미래로부터 날아왔어. 쏟아질 듯이 빼곡한 별들 사이를 지나 fly fly fly. 있지 그곳도 사실 바보들 투성이야. 아니 매우 반짝이는 건 오히려 now now now. 이 하루 위 지금 우리 눈부셔 아름다워. 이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Ooh, whatever. 흐린 날이면 거짓말처럼 무섭게 깜깜했지. 새침대기 태양은 뜨겁기는커녕 peacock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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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ever. 매일매일 제멋대로 휘파람 별을 따서 만든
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많이 2개 감사합니다.
이 나침반이 가리킨 그곳에서 발견 oh that's you you yes you.
민성이는 밖에서 먹고 있대.
있지 저런 건 그저 자그만 돌멩이야. 빛이 나는 건 여기 있잖아.
레이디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ife is cool cool cool. 시간은 나 이대로면 아마
감사합니다.
혁규킹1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영원히 살 수 있지 않을까. 안녕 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혁규킹.
그래 너를 만나러 나
지은이는 장조림부터 비빔밥.
화하게 바로 이 하루 위
키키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우리 눈부셔 아름다워.
진짜 귀엽다.
나는 확실히 알아. 오늘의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혁규킹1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야.
휴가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왜?
어? 아니, 고양이가 자꾸 앞에까지 와서 냄새 맡길래 고양이한테 먹힐까봐 가져왔어.
혼자 갖고 와.
울림이 생긴다면 그건 너. 그대를 보며 나는 더 숨을 쉬어요. 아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마우스? 되게 공격적으로 생겼어.
알아주지 않으셔도 돼요. 찾아오지 않으셔도 나만 꺼지지 않는 작은 불빛이 여기 반짝 살아있어요.
프리얼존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우 무서워.
왜 이거는?
응?
무슨,
먹방.
먹을 게 왜 이렇게 높냐?
눈을 떼지 못해 하루 종일 눈이 시려요. 슬픈 기분이 드는 건 그 때문이겠죠. 제게 대답하지 않으셔도 돼요.
뭐냐, 놓고.
달래주지
숯불갈비.
맛있어?
그래, 그래?
꺼지지 않는 작은 불빛이 여기 살아있어요.
이것도 그냥 줘. 단무지 싫어하는데 단무지가 들어갔네.
인정. 단무지랑 와사비까지 들어있어, 내 거.
빼먹, 골라 먹어야 돼.
이거, 상표 보이는데 보여도 되는 거야, 이거?
뭐 어때? 돈 받은 것도 아니고.
요한인 줄 알았어. 브론즈를 뭔데?
지금 하늘 구름색은 트로피칼해. 저 태양 빨간 빛 네 두불 같아. 어쩌면 I'm the only one, babe. I fancy you, I fancy you, fancy you. Strangers 이끌에 넌 장미 같아. 괜찮아 정도는 겁나지 않아. 더 세게 꼭 잡아 Take my hand. 좀 위험할 거야, 또 위험할 거야,
너무 배부른데?
양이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응,
하나 시켜서 둘이 먹어도 다 못 먹을 것 같아.
화이트드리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늘 생일인데 방송 켜줘서 감사합니다. 선물 받는 느낌이군요. 끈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게임하는 형아 옆에 구경하는 동생 같구만.
뭐라고 하신 거예요? 게임하는 형아 옆에 구경하는 동생.
응, 응. 이거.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노래 소리가 너무 크다고요? 저희도 좀 들어야죠. 장난이고 줄여드릴게요. 저희는 안 들어도 돼요. 네.
와사비, 와사비.
어? 오, 와사비 냄새. 여기 뭐가 남네? 약간 고대 부족 같고 좋은데?
혁규야 역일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둘 다 귀여워서 미쳐버리겠다.
왜 와사비는 안 들어있네. 다행이다. 복불복회 무슨? 복불복 미션이야? 한 입 먹으면 와사비 먹고 다시 도망가네.
고기 먹을래요? 나 이제 안 먹을래.
그냥 배불러.
나 소토소토 먹어야 돼.
난 좀 쉬었다 먹어야겠다, 이거.
난 쉬었다 먹어야겠다.
아, 나 배부르면 게임 못하는데. 한판 할래? 배불러서 게임 못하겠어. 어, 배불러.
뭐라고요?
한판 해, 너가.
왜?
이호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배불러서 게임 못하겠어.
아니, 전 괜찮아요.
데프트님 아까 초대했던 사람인데 초대 받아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밥 타임을 잘못 잡았네.
솔직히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
밥 먹으면 게임을 못하는 걸 까먹었어.
맛있으면 억지로 먹을 텐데.
와, 지금 돌리면 다 지는데, 이거. 방금 방구 소리 아니고요. 이거 이렇게 하는 소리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들리시죠? 아니, 거짓말이 아니라 이거 제 방구를 이렇게 껴요?
사과당근 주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무 말 안 했는데 왜 그러세요? 방구 낀 놈이 성낸다더니.
너 때문에 그래 나 그래 나 그래.
멈춰.
형 알아요, 멈춰?
당연히 알지.
재밌어요, 그게?
재밌던데?
그래요? 아, 진짜 그거, 아니, 그게 자꾸
응.
에스드판 0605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이 하는 거야. 어, 왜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반구 리액션 잘 봤습니다.
내가 얼굴이 안 보여서 그렇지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잇몸 만개했어요.
함께한 시간들이 매일
이거 뭐 먹냐?
지맨더지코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캐리아님 와사비 싫어하시면 초밥도 싫어하시나요?
뭔 말을 하려 했는데 까먹었네.
끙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구라띠.
보았던 어떤 것보다 더 주고 싶은 내 맘 알아주길 바래요. 그것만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Oh baby, 혹시나 네가 날 기다릴까, 혹시나 네가 날 보고플까, 그대 좋아하는 것만 생각해봐요. 어떡하죠? 날 녹이는 아이스크림 보다 더
I get up, I get down, and I'm jumping around. And the rumpus and ruckus are comfortable now.
2017년 7월 7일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Been a hell of a ride, but I'm thinking it's time to grow.
혹시 춘봉박일 사이온을 아십니까?
So I got an apartment across from the park, put quinoa in my fridge, still I'm not feeling grown.
뭘 해보지?
Been a hell of a ride, but I'm thinking it's time to go.
Here we go.
So put your best face on, everybody pretend you know this song. Everybody come hang, let's go out with a bang. I'm way too young to lie here forever. I'm way too old to try, so whatever, come hang. Let's go out with a bang. Feel like I'm gonna puke, 'cause my taxes are due. Do my password begin with a 1 or a 2?
혁규킹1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요즘 기타 치고 계신가요?
Metronome.
기타
아, 맞다. 나 좀, 나도 할래.
잃어버렸습니다.
뭐야?
침대 밑에 있어.
근데 기타 좀 배워가지고? 배워봤냐고요?
응.
아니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지금 치면 친구 들어와.
뭐야? 진짜 기타인데?
응.
우쿨렐레를 하지 않았어? 아, 그럼 숙소.
그 우쿨렐레는 숙소에 있는 거고.
아, 저 캠이 안 나왔죠, 방금.
응.
저 엉덩이 나오면 안 돼요. 아, 나오겠네.
응.
아.
응, 엉덩이는 내가 손으로 가렸어.
문 닫아야겠지?
응.
So put your best face on, everybody pretend you know this song. Everybody come hang. Let's go out with a bang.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오른손잡이 아니야? 언제 기타를 그렇게 잡는 사람이 있어.
뭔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치는 거지.
이렇게?
그건 바이올린이고, 기타를 턱에 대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laughs> 이거 봐요.
무슨 컨셉인데.
HLE 밑줄 소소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렇게인가? 이렇게인가?
선수들하고 재밌게 노셨나요?
그렇게, 아니, 반대로, 아니, 어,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게 도, 아. 형이 킬 딸 때마다 제가 브금 깔아드릴게요.
응? 이렇게, 이렇게도 못하고.
그러면 뭐, 안 좋은 부분 깔아줘야지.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여긴 축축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
나 생일이야?
왜?
요한이가 생축이라는데?
연이 컨셉이야.
어, 죽었는데.
아, 또 오늘 감독님 생신이에요.
말도 아닌데 아주
어?
한화 감독님 생신이에요.
잘 됐네. 잘 됐어.
응?
네.
진짜로?
네.
너 어떻게 알아?
아까 그, 페북했는데 뜨던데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감독님 생신이셔, 오늘?
네.
드려야겠다.
저도 축하 해주세요.
응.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던 때가 떠오르네. 내 옆에 있으면 괜찮을 거야. 뭐 보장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안 넘어올래? 많고 많은 마법사들 중 내가 제일 잘났지.
HLE 밑줄 소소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잘 챙기는 게 필요하니까.
한화 선수는 모르고 T1 선수가 아는 한화 감독의 생일.
아니, leash 안 하는 매너 뭔데.
누가 최고인지 궁금해? 그건 바로 이 이즈리얼님이시지.